저 간전자를 보내주세요. 알겠습니다.
아, 아, 아.
아, 네, 안녕하세요. 티어가 어디시죠?
오아시스 도심에 도착합니다. 곧 전투가 시작.
여보세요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네네.
티어가 어디시죠?
지금 다이아 있습니다.
다이아, 다이아라.
캐릭터는 자유입니까?
네, 자유입니다.
3, 2, 1. 전투 시작.
자, 이 집은 다이아라 됐고, 제가 다이아 그냥 이깁니다, 여러분.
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.
이건 팩트다. 자, 어디 있습니까?
방패 전개.
전 다해.
방패로 버티고 있어요.
많이 아플 텐데.
나 오지 마요.
안 가면 제가 죽어요. 이리 오시죠? 어디 갔어, 이분? 막았잖아.
아, 위험했어.
막았는데? 아나 상대로 내가 발리면 안 될 텐데. 게임을 나갔습니다.
어디 가요?
어딨나요?
어디 가요? 전 봤는데.
어딨어? 어? 나 못 봤는데.
뭉실님의 뒤통수를 한번 봤는데.
네, 뒤통수를 한번 봤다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많이 아플 텐데.
아!
저 위도우메이커님,
네네.
내 브리기테 승률 보고 말해봐.
브리기테요?
어, 아, 브리기테 고인물이다.
브리기테밖에 안 해요? 72%.
목사 3점대다.
어허.
아, 이거 불편해졌어.
제가 앞장설게요. 날 얕보지 말라고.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이제 그걸로 안 될 텐데.
아, 다른 거 들고 와야겠다.
뜨거운 나라.
아, 맥크리 하시겠다.
방패로 버티고 있어요.
거기서 뭐 하세요? 여긴 없나? 안녕하신가. 다 보인다네.
공격받고 있어요.
아, 맥크리 좀 까다로워. 어, 막았잖아.
어? 뚝배기?
막았잖아.
뭐 세상이 끝난 것도 아니니까.
어리탈이네. 아, 적당히 때리거라. 그다 훅 간다. 자, 때려보거라. 못 막는다.
아, 씨.
못 먹는다, 그건.
약간 인성 문제가.
내 인생 좋다. 야, 힐러 상대로 딜러 너무하지 않나?
남은 시간 60초.
어허.
어허. 방탄유리 대박. 내 방탄유리다. 어떠나? 아, 때렸나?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해보거라. 아야.
아, 또 heal pack 드시고.
휴, 훨씬 낫네.
해피엔 먹어야지.
남은 시간
30초만 빠지면 내가 이긴다. 막았잖아.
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. 야테키리.
싸보거라.
안 된다!
거기 없다. <laughs> 수고하세요. 야, 뭐 다이아쯤이야 내가 그냥.
아,
불이 개사기아니 너프 먹었구만.
브리기가 개사기.
야, 불이 너프 먹었거든. 일단 오늘 이 영상 올릴게요.
아.